안녕하세요, 루시에입니다. 지난주는 정말 많이 추웠는데요. 이제는 그래도 조금은 좀 따뜻한 그런 날씨가 아닌가 생각 들어요. 낮 최저 온도가 영하 일 도에서 사 도 뭐 요 정도 유지가 되네요. 그래도 모두 감기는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한 주 잘 보내셨나요? 오늘은 저희 집에 삽목할 아이가 생겼네요. 며칠 전에 라이브 때 루시에님 삽목하는 영상 한번 올려주세요 하셨는데요. 마침 삽목할 아이가 생겨서 영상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많이 힘들었지 뭐.
오늘 삽목할 아이는 마담 퐁파두르. 이 아이는 구월 달에 저희 집에 왔는데요. 아직까지 꽃은 못 본 아이예요.
많은 일들이
지금 영상을 보시는 것처럼 저는 삽목을 할 때요, 칼이나 또는 가위를 사용하지 않는답니다.
하루 또 하루
제라늄의 매듭 부분을 손으로 뚝 끊어주는 그런 방법인데요. 가위나 칼을 썼을 때 상처가 생기는 그런 염려가 전혀 없거든요.
어둡고 길고 길었던
저는 이런 방법으로 삽수를 얻은 지가 꽤 됐는데요. 어느 날 영상을 보니까 세상에 이런 방법으로 삽수를 얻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수고했어 오늘도.
그 영상을 보니까 조금은 타당성이 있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분을 따라서 이렇게 한 지가 한 이 년이 넘은 것 같아요.
모든 순간에 내게 말해 수고했어 오늘도 정말.
혹시라도 영상을 보시고 따라 하실 분이 계실지 모르겠는데요.
절단하실 때에는 매듭 부분을 정확하게 잡으셔야 돼요. 그리고 한 번에 뚝 끊어 주셔야 되는데요. 한 번에 절단이 안 됐을 때에는 다음 부분은 살짝 위로 올려주시면 돼요.
점점 지쳐만 가는 고된 너의 하루
영상을 보시면 한 번 뚝 소리가 나고 그 다음에 위로 올리면서 뚝 소리가 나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보이지 않는
그렇게 하셔야 목대가 깔끔하게 절단이 됩니다.
내가 함께 걸어갈 거야. 수고했어 오늘도 많이 힘들었지만 아파했던 기억들 모두 흘려버리고 모든 순간에 너를
매듭 부분을 깔끔하게 절단을 하게 되면 사실 삽수 채취한 흔적이 잘 안 보이는데요.
찾아 내게
저는 오래전부터 이런 방법으로 삽수를 채취했답니다.
수고했어 오늘도 많이 외로웠지만 홀로 걸어온 길에
오늘 물꽂이한 영상을 찍으면서 혹시라도 뿌리가 나온 아이가 있나 봤는데요. 마침 씨디에프엠 블로썸이 뿌리가 나왔네요.
순간 너와 함께 걸어가.
물꽂이 할 때 조그만한 팁인데요. 뿌리가 너무 길게 나오면 정식해 줄 때 그 뿌리가 부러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수고했어요.
그래서 저는 보통 뿌리가 손가락 한 마디에서 두 마디 정도, 그 정도 나왔을 때 정식을 해준답니다.
많이 힘들었지 뭐
이제는 정식을 할 건데요.
생각지도 못했
물꽂이 할 때 뿌리가 워낙 연약해서 사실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되거든요.
우릴 짓눌러도
그래서 뿌리가 긴 거보다는 짧은 게 매우 좋답니다.
하루 또 하루 가면
그래서 저는 정식을 해줄 때 살짝살짝 눌러주긴 하는데요.
하나
연약한 뿌리가 다치지 않을 정도만 조심해서 눌러주고 있습니다.
어둡고 길고 긴
그리고 마무리는 화분에 물을 주면서 마무리하게 되는데요.
함께여서
사실 살짝살짝 눌러주는 것보다는 물을 줘서 다지는 게 훨씬 좋답니다.
했어 오늘도 많이 힘들었지만 아파했던 기억들 모두 흘려버리고 모든 순간에 내게 말해 수고했어 오늘도 정말. 점점 지쳐만 가는 고된 너의 하루에 끝이 보이지 않는 길에 내가 함께 걸어갈 거야. 수고했어 오늘도 많이 힘들었지만 아파했던 기억들 모두 흘려버리고 모든 순간에 너를 찾아 이렇게 내게 말해줄 거야.
지금 사진들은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화분이 엎어져 제라늄들이 이렇게 부러지는 경우가 종종 있었는데요.
수고했어 오늘도 많이 외로웠지만
그럴 때마다 저는 박카스병을 이용해서 삽목을 했었습니다.
혼자가 아니었음을 기억해줘. 모든 순간 너와 함께 걸어갈 거야.
지금 사진 보고 계시는데요. 다른 것도 전혀 손을 안 대고요.
수고했어.
부러진 상태 그대로 박카스병에 꼽아주면 뿌리가 아주 잘 나왔었어요. 다른 분들은 꽃은 따줘야 된다, 잎은 몇 개만 남겨야 된다 이렇게 말씀들을 하셨는데요. 저 같은 경우엔 부러진 상태 그대로 꼽아놨답니다. 오늘은 제라늄 삽목을 좀 해봤는데요. 뭐 다른 분들도 다 저와 같이 똑같이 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저는 좀 특이하게 하는 부분도 조금은 있었죠. <laughs> 남들이 하지 말라는 건 하고요. 또 하라는 거는 안 하는 그런 청개구리 같은 성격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게 조금 있었습니다. 어쨌든 제가 경험을 해보는 게 도움이 많이 되니까요. 그리고 사진 쭉 나오고 있는데요. 이 아이들은 제가 이렇게 삽목이 아주 작은 아이부터 지금까지 키워온 아이들의 사진입니다. 오늘은 이쁜 꽃 사진보다는 제가 삽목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담아봤는데요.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저와 함께 해주셨는데요. 즐거운 시간이 되셨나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편안한 밤 되세요. 잘 자요.